안녕하세요. 최광현 전도사입니다. 이번 주 어, 공과 이십사 과입니다. 새 인생을 살게 하시는 은혜라는 제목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거라사인의, 그러니까 거라사 광인이죠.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에 관한 이야기인데, 에, 어, 재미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특별히 제가 이번 과, 공과에는 그 이제 공과에 뭐 나오진 않지만 본문에 나오는 무저갱에 관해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하는 그런 시간도 갖기로 하겠습니다. 거라사인의 땅 혹은 가다라 지방, 이제 복음서에 이 두 개의 지명으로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일단 지리적인 이 그런 배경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이제 마, 어, 마가복음에 거라사인의 땅이라고 소개되어 있고, 반면에 마태복음 팔 장에는 이제 세 군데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 세 군데에 나오는데, 이제 마태복음에서는 가다라 지방에 나온다. 그다음에 이제 마, 어, 아, 마가복음에는 이제 데가볼리라. 근데 그 마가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데가볼리라는 또 다른 지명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 거라사인의 땅이자 가다라 지방, 여기가 나중에 로마 시대에 이제 데카폴리스, 그러니까 데카폴리스 열 개의 도시라는 뜻인데요. 열 개의 도시가 연합돼서 그걸 하나로 데가볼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그 편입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지역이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거라사인의 땅이나 가다라 지방이나 다 이제 마찬가지 똑같은 얘기고, 나중에 로마 시대, 이건 원래 헬라 시대 때부터 이제 도시가 발전했던 건데 나중에 이제 로마 시대에 데가볼리, 데카폴리스로 이제 편입되었다. 이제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데가볼리가 우리로 치면은 좀 더 큰 도시에 나가서 이 사람이 이제 자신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느냐 이걸 전파했다, 이제 이런 얘기고요. 일단 누가복음과 마가복음이 말하는 거라사인의 땅이 정확하게 어디인지는 오늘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성경 본문에 이제 몇 가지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일단 이것은 갈릴리 호수의 동편에 있었다는 점이고요. 그러니까 이방 세계였습니다. 그러니까 어, 유대의 땅도 아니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제 살고 있었던 마치 그 두로와 시돈 같이 유대인들이 좀 많이 살고 있었던 곳이긴 하지만 이제 일, 기본적으로는 그 이방인들이 살고 있던 땅이죠. 두 번째, 마태복음에서 여기를 가다라 지방이라 불렀다는 점이고, 그 다음에 셋째, 데가볼리가 있었다. 그 근처에요. 이제 이런 점들을 들 수 있고, 종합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제 거라사인의 땅은 지리적으로 갈릴리 호수 동편 골란 고원과 이, 그러니까 골란 고원으로서 시리아와 접경 지역이었다. 이제 보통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호수, 갈릴리 호수 동편으로 넘어가면 바로 골란 고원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골란 고원은 이제 시리아하고 인접한 곳이고, 오늘날 현대에도 이제 골란 고원을 이스라엘이 전쟁으로 점, 점령을 했는데 시리아가 계속 그걸 반환하라고 요구하고 있고, 골란 고원에서 시리아 이제 군인들하고 이제 적대적으로 이제 맞서고 있죠. 거기서요.
가다라는 헬레니즘 시대와 로마 시대 동안의 헬라 문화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열 개의 도시를 뜻하는 로마의 자치도시 데가볼리 중 하나로 이제 편, 편입되었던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다라, 가다라가 이제 중심 도시였고, 그 다음에 이 거라사인들이라는 것은 이제 헬라 문화권의 이방인들을 이제 지칭하는데, 거기에 이제 특히 그 지방 사람들이 이제 거라사라 불렸던, 거라사 사람이라 불렸던 사람들이 거기 살았다는 거죠. 예, 특히 이제 유대인들에게 금기시되어 있던 돼지를 수천 마리씩 사유하고 있었다 이겁니다. 사육하고 있었다 이겁니다. 유대인들은 금기예요, 돼지를. 근데 뭐 그런 뭐 지금 현대 이스라엘에서도 이제 돼지고기 공식적으로는 안 먹어요. 근데 이제 비공식적으로는 먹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들어온 유대인들, 이 사람들은 이제 또 먹어요, 보면은. 근데 그건 이스라엘, 오늘날 이스라엘에서 돼지를 안 키우냐? 키우는 데가 있더라고요. 저도 한번 가본 적 있습니다. 근데 돼지를 보진 못했습니다. 그런데 돼지를 키울 때 이, 이 거룩한 <laughs> 이스라엘 땅에 발을 딛게 하지만 안 된다. 그래가지고 무슨 단을 만들어 놓고 그 단 위에서 돼지들을 키운다고 그래요. 저도 들은 얘기이긴 합니다. 자, 어쨌든 헬라인들이나 로마인들은 돼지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돼지를 치는 사람들 나오고 돼지도 나오고 하는데 이제 이방세계였던 거죠. 거라사의 광인, 거라사의 이 귀신 들린 사람도 어, 이방 사람이었죠. 자, 정리하자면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귀신 들린 사람 혹은 들, 내가 왜 여기 사람들이라고도 표현했냐면 복음서 하나에는 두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나와요. 두 사람이. 그러니까 거라사인의 땅 또는 도시 가다라의 지경에 살고 있던 이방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거사라 이 귀신 들린 사람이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이제 우리가 좀 보겠습니다만은 이 지역은 드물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역하신 이방 지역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원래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만 보내셨다, 함을 받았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방인들은 사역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살아계신 동안에는. 나중에 부활 승천하고 그때 이후에 복음이 완성된 다음에 비로소 이방 선교가 열렸죠. 그 명령이 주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때야 비로소 이방인들이 선교의 대상이 된 겁니다. 자, 어쨌든 아마도 원래는 이곳에 살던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하기 위해서 거기에 들르신 것일 겁니다. 두로와 시돈에 가셨던 그것처럼 말이죠. 자, 공동묘지에 머물고 있던 귀신 들린 사람. 한 사람이냐 두 사람이냐? 뭐 누가복음에는 예를 들어 누가복음하고 이제 마태복음, 어, 마가복음, 여기는 아마 두, 어, 한 사람만 돼 있을 거예요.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 보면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는 귀신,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를 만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냐 둘이냐 뭐가 맞냐 모르죠. <laughs> 모릅니다. 근데 공관복음서는 같은 사건에 대해서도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그 세부적인 내용에서 약간의 차이들이 나타나는 것은 제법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 답은 누가복음서의 서문에 있습니다. 누가복음서의 서문에 나오는 그거 내용을 보면 복음서를 왜 누가 어떻게 기록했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한 것들. 이렇게 되십니다. 나도 그러니까 누가복음의 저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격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해준 내용을 그대로 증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내가 그 내력을 서술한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격자와 그 증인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때로는 강조점이 틀리고 자기가 본 시각에서 이제 그 증언을 한 거기 때문에 때때로 조금씩 조금씩 그 이제 그 세부적인 상황에서는 차이가 난 겁니다. 두 사람인지 한 사람인지. 근데 이런 경우에는 한 사람이기보다는 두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더 많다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두 사람을 어떤 사람은 하나만 봤는데 어떤 사람은 두 사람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두 사람이 더 합당할 수도 있는데 뭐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 그러나 어쨌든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이 내용의 중요성, 이 내용의 핵심은 달라지는 게 없죠. 자, 거라사인의 땅에서 만난 귀신 들린 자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 성경 본문에 따르면 항상 나체 상태로 무덤들 사이에서, 즉 공동묘지에 머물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 시대, 헬라 시대 전부 다 공동묘지가 있었습니다. 그 큰 이제 뭐 묘지가 굉장히 큰 규모로 이제 거기 사람들은 야외 공동묘지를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에다가 다 시, 그 시신들을 매장했죠. 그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로 묶어 놓았지만 귀신이 그를 격동시키면 엄청난 힘이, 일반 사람보다 훨씬 몇배 큰 힘이 생겨가지고 쇠사슬을 막 끊고 광야로 막 뛰어나가곤 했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밤낮으로 소리를 지르며 돌로 자기 몸에 자해를 입히고 있었다. 성경은 이렇게 서술하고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이런 특징을 보이고 있었다 이거죠. 자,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누가복음 팔 장 얘기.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을 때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를 지르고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소리를 지르고 자기 몸을 해치고 막, 막 그냥 힘이 막 넘치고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고 쇠사슬을 막 끊고 이래요. 어떤 사람의 특징이 굉장히 분노에 가득 찬 사람의 모습이기도 하죠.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은 보통 사람과는 다른 신체적인 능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나체 상태로 공동묘지에 밤낮으로 거주해도 죽거나 병들지 않았고 쇠사슬로 묶어놓아도 쉽게 끊어버렸고 아무도 이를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동시에 밤낮으로 공동묘지에서 사, 나 산에서 소리를 괴성을 지르고 밤낮으로 밤에도 막 괴성을 질렀어요. 사람들이 괴로웠겠죠. 그러니까 가가지고 이 사람은 쇠사슬로 묶어놨는데 그것도 막 끊고 이제 자기 자신을 돌로 치고 자해를 하고 폭력적인 성향까지 드러냈다 이겁니다. 자, 이는 그를 사로잡은 귀신들이 이 생에서 어떤 분노와 한을 안고 있었던 것 같다. 이제 그런 걸 보여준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를 사로잡은 귀신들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아까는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이었고 행동 특성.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를 사로잡은 귀신들의 특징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 대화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 귀신들의 특징. 예수 그리스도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쫙 달려와가지고 이제 막 예수님과 말을 걸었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알고 있다는 얘기죠. 예수님의 정체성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자마자 자신과 상관없음, 당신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제발 우리를 내버려 두세요. 이 얘기예요. 강조하며 자신을 몸에서 그 사람, 사로잡은 그 사람의 거라사인의 몸에서 쫓아내지 말기를 애원합니다. 당신과 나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주장하는 논리는 이 논리적이에요. 귀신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때가, 당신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은 겁니다. 당신의 때가 아직 이르, 이르지 않았는데 왜 우리를 쫓아내서 무저갱에 보내려고 하느냐. 이렇게 귀신이 주장했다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름을 물으셨습니다. 그랬더니 이 귀신 뭐라고 대답했냐면 군대다 이겁니다. 근데 그렇게 군대라고 이름을 대답, 대답한 이유는 이 사람의 몸에 하나가 아닌 수많은 많은 수의 귀신들이 한꺼번에 들어간 겁니다. 한 몸에. 이 귀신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들을 무저갱으로 보내실 것을 알고 이를 두려워하여 이제 정 안 되겠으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쫓아내실 것 같으니까 그러면 이 사람의 몸에서 나갈 테니까 저기에 있는 저 돼지떼에게라도 좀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애원을 합니다. 그러나 결과, 그러니까 예수님 허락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돼지 몸에 들어갔는데 그렇다 해서 이들의 그 바람이 이제 수용된 건 아니었고 결과적으로는 귀신들이 옮겨간 돼지들이 절벽에서 떨어져서 몰사해 버림으로 귀신들은 갈 곳을 잃게 되었겠죠. 죽었으니까. 이들이 무저갱으로 들어갔는지 이거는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다만 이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무저갱으로 예수께서 보내실까봐, 다시 말해서 이들이 있어야 할 곳은 무저갱이었다 이겁니다. 죽은 사람의 몸을 떠난 영혼이 가야 할 곳으로 가지 않고 떠돌면서 남의 몸을 사로잡아서 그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런 귀신, 이런 원혼들, 이런 귀신들의 갈 곳은 무저갱이었다 이겁니다. 이런 얘기예요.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은즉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누가복음 팔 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이것은 이 때는 무슨 때입니까? 종말의 때예요. 종말의 때에 예수께서 다 귀신들 물리치고 전부 이제 그 무저갱에 보내고 무저갱에는 모든 악한 세력 전부 다 불못에 이제 빠져서 다 불에 타게 없어지게 됩니다. 말하는 거겠죠. 자신들이 사로잡은 사람에게 저런 증상을 만들어냈던 귀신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때가 아닌데 왜 자신들을 쫓아내시며 무저갱으로 지금 보내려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항의를 하고 있었던 거죠. 종말의 때에 하셔야 할 일 아니냐, 아니냐 이거죠. 왜 종말에 하셔야 할 일을 지금 먼저 와가지고 우리를 쫓아내려고 하시냐 이겁니다. 이름을 모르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군대라 자신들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이는 레기온이라는 단어였고 군대, 레기온이에요. 그 실제 원어에서는. 근데 레기온이라는 것은 라틴어로 로마 군단을 뜻합니다. 로마 군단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들어간 이 귀신들 누구의 원혼들이겠습니까? 상당히 그럴싸한데 이, 이 해석은 로마 그 데가볼리 지역에서 벌어진 수많은 전투에서 죽임을 당한 로마 군단병들의 어떤 일부 로마 군단병들의 귀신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자신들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산 사람의 몸을 가야 할 곳으로 가지 않고 몸을 사로잡았던 것이라 뭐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혼이라는 얘기가 있죠. 근데 성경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절대로 용서받지 못하는 사람들, 죽은 사람의 원혼, 죽은 사람의 영혼을 끄집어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신접한 사람, 뭐 박수, 뭐 술사, 그러니까 신접한 사람들, 소위 말하는 영혼을 끌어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살려두지 말라고 구약 성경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들이 결국은 죽은 영혼을 끄집어낸다라는 것은 그 영혼들이 그 구원받을 그 가능성을 없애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성경에서 그걸 인정합니다. 그걸 인정해요. 그러니까 그 죽은 자의 영혼이 신접할 수 있다라는 것. 근데 이걸 절대적으로 성경에서는 금지하죠. 강하게 금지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무슨 이유로든 이, 이 죽은 자들의 이 원혼, 영혼이, 원한을 품은 영혼들이 이제 들어와서 사람에 들어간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귀신 들린 사람을 불쌍히 여기셨고 그에게서 군대 귀신들을 쫓아버리셨습니다. 돼지 몸에서라도 버텨보려고 귀신들은 했던 이 귀신들 쫓겨났습니다. 결국은 무저갱으로 들어갈 운명에 처한 귀신들이었죠. 이미 나왔으니까 이 금기를 어기고 나온 귀신들이었어요.
자, 무저갱. 원어로 아부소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부소스, 그러니까 헬라어 아부소스예요. 그러니까 이 아부소스란 말에서 영어의 abyss라는 단어가 나온 거죠. 뜻은 바닥이 없는 심연 이런 뜻입니다. 바닥이 없어요. 떨어진데 한도 끝도 없이 떨어지는 심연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말하는 신약 성경의 단어입니다. 무저갱이 정확히 어떤 곳인지 말하기 어려워요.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그 우리의 인지 능력으로는 그러니까 성경의 이 모든 서술들은 그러니까 이미 그러니까 우리의 인지 능력을 이제 벗어난 서술들인데, 그러니까 정말 그 어떤 그 영적인 감동 이런 걸 통해서 나온 거지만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죠. 성경의 살, 대략을 이제 살펴보면 대략의 그림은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뭐랄까 이제 감만 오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근데 이 흥미로운 건 창세전의 어떤 창세기에 일 장 이 절에 나오는 깊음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창조 이전을 표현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다. 우주 만물이 창조되기 전 얘기입니다. 근데 무슨 땅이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깊음은 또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데 무슨 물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창조 이전에 무슨 물, 무슨 땅, 무슨 뭐가 뭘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의 어, 말로 표현된 거지 사실은 우리의 인지 능력 밖에 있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깊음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테홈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테홈, 이 깊음을 이 헬라어 구약 성경에서 바로 아부소스, 즉 무저갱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깊음이 무저갱으로 신약시대에 이해된 거죠. 사실은요. <laughs> 얘기입니다. 어쨌든 죽은 자의 영혼이 이 깊음 가운데 들어간다는 개념은 시편 칠십일 편 이십 절에서도 조금 암시가 있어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려 땅 깊은 곳, 즉 테홈, 테후모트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또 사도 바울은 이 시편 구절을 사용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 후 부활 전 삼 일 동안의 죽음의 상태를 언급할 때 구약 성경이 깊음을 무저갱으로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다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삼 일 동안에 악의 세력의 지배를 받으셨는데 그때를 이제 표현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무저갱이죠. 근데 이게 스올은 아니에요. 확실히. 죽은 자들의 세계 스올과 무저갱은 차이가 있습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를 서술하는 구절들을 살펴보면 스올의 개념을 피할 수 없는데 성경에서 스올은 죽은 자들이 들어가는 곳으로 언급됩니다. 신약 성경에 따르면 죽은 자들의 영혼은 부활 이전까지 아마도 스올에 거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더불어 몸으로 부활하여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과 지옥불에 떨어질 사람들이 구별되게 되어 있습니다. 스올은 죽은 자들이 영원히 들어가는 곳입니다.
죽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를 보면 스올에도 선한 자의 영혼이 들어가는 영역과 악한 자의 영혼이 들어가는 구역이 별 구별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죠. 거기 비, 그 비유도요. 반면 무저갱은 매우 부정적인 장소입니다. 죽은 자들의 영혼이 들어가는 스올은 무저갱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무저갱은 지옥과 또 다른 개념입니다. 지옥은 심판을 통해 정죄를 받은 사람들이 던져질 장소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지옥은 계시록에서 이 불못이라고 표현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거기가 바로 이제 지옥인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가장 무저갱에 관한 얘기가 나오, 많이 나옵니다. 무저갱에 관한 언급이 가장 많이 나온 것, 요한계시록. 상징적인 표현들로 가득하기 때문에 사실 해석이 되기 쉽지 않은 책이죠. 요한계시록이 분명히, 그러나 요한계시록이 분명히 서술하는 게 있습니다. 마지막 때의 무저갱은 두렵고 악한 권세가 있는 장소이고 마지막 때에 그곳에, 그곳에 악하고 무서운 존재들이 잠시 올라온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예언에 따르면 무저갱에서 종말의 때에 무서운 황충이 올라와서 막 사람들을 해칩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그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 그 하나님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마구 이제 해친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무저갱의 사자 왕이 있어요. 무저갱의 존재들에게는 무저갱의 사자가 왕 노릇하고 그것의 이름이 히브리어로 아바돈, 헬라어로는 아불루온이라는 이름의 무저갱의 사자 왕 노릇하는 자가 있습니다. 악한 자, 악한 존재죠. 그다음에 세, 세 번째, 계시록 십일 장에 따르면 두 선지자, 하나님의 이 그 말씀을 증언하는 두 선지자들하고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이 전쟁을 벌여서 이 두 선지자를 죽이고 그들의 시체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방치합니다. 땅 위에 악한 자들이 이를 막 환영하고 막, 막 반겨요. 그러나 삼 일 반 후에 이들은 다시 살아나서 이 선지자들, 증인 선지자들 하늘로 올라간다. 그런 이야기가 십일 장에 나오고, 그러니까 무저갱에서 짐승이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무저갱에서 올라왔다고가 멸망으로 들어갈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에 관한 이야기가 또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 나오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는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 있다가 사탄이 잠깐 놓인다 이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또 미혹하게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사탄은 마귀랑 똑같, 그러니까 마귀나 사탄이 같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옛 뱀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아마도 아담을 이제 유혹했던, 아담과 이브를, 이브와 그러니까 하와, 그러니까 여자와 아담을 유혹했던 옛 뱀, 그 뱀을 지칭하는 거겠죠. 자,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거라사인의 땅에서 살던 사람에게 들어간 귀신들, 본래 죽음 이후 스올로 내려가지 못한 죽은 자들의 영혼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어떻게든 거기서 나온 영혼들. 그래서 영혼이 스올에 내려간 영혼이 나온다는 얘기는 사실 사무엘, 사무엘서에도 나와요. 사울이 나중에 이제 그 이방 그 이 신접한 여인, 신접하는 이런 여인을 데려다가 사무엘의 어떤 죽은 영혼을 끄집어내오는 이제 이런 그런 대목도 나오긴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것도 미스테리한 대목, 그 본문이죠.
진짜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이 사람은요. 그를 사로잡은 귀신들은 이생의 분노와 미련을 가졌던 군대 귀신들이었던 것 같아요. 자신들이 사로잡은 사람의 몸을 심하게 학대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짓을 행한 귀신들의 갈 곳은 사실 무저갱뿐입니다. 말 그대로 악한 존재들의 졸개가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요한계시록이 서술하는 무저갱, 마귀와 사탄 같은 악한 존재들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무저갱은 잠기기도 하고 풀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의 무저갱의 모든 존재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악인들과 함께 영원한 지옥인 불못에 던져지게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은 이것을 두 번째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진짜 진정한 의미의 지옥이겠죠. 이 불못. 그러니까 스올하고 달라요. 이 귀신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그의 때가 오리라는 것도 자신들이 어디로 가게 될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전까지는 유대인들은 물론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조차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사실 몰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했을 때 제자들 제대로 답변 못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선지자라 하대요. 어떤 이들은 또 뭐 엘리야라 하대요. 어떤 이들은 그때 베드로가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스도시요, 뭐 이렇게 굉장히 칭찬을 받았죠. 근데 베드로 자신도 사실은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그렇게 대답은 했는데 완전히 확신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들을 그 사람에게서 쫓아내심으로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귀신들한테 사로잡힌 그를 구원하셨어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원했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허락치 않으셨습니다. 왜 허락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였을 것입니다. 아직은 이방인의 때가 아니었거든요. 이방 선교의 때가 아직 아니었습니다. 귀신이 얘기했잖아요. 아직 당신의 때가 아닌데 왜 우리 쫓아내냐 이겁니다. 그렇죠? 대신 자신에게 행하신 일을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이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 미리 너가 전하라, 이런 명령만 내리신 거죠. 어쨌든 이방 선교는 나중에 부활 이후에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시행되게 되겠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이방인들이 이렇게 이제 예수님께 구원이나 치유를 받고 은혜를 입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